안녕하세요. 농사의 여신입니다. 오늘은 첫물고추를 수확했어요. 너무 덥네요. 그래가지고 얼굴이 지금 빨갛게 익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물고추를 수확하는데 좀 미량요소 결핍도 좀 있고, 두드러진 건 마그네슘 결핍이 두드러지더라고요. 붕사 결핍도 있고. 그래서 지금 관주로 밀어주는 비료하고, 그리고 또 오늘 이따가 또 저거를 줄 거거든요. 분무기로 약을 저번 주 토요일 날 주고 안 줬었어요. 그래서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엄청 오래됐죠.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를 섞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섞는다고 또 남편한테 혼나게 생겼습니다. 무엇 무엇을 주는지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고추를 이렇게 땄는데요. 오늘 베트남 분들 사가지고 땄는데 이런 걸로, 이런 컨테이너로 140개 정도 수확했습니다. 그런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 밑에는 이렇게 빨간데 이 위가 이렇게 이런 것도 하다 보면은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곁순까지 재배를 해가지고 엄청 밑에가 엄청 많이 열렸어요. 그래가지고 일일이 보고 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또 수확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저기 창고에다가 이제 이틀 정도 숙성을 시킨 뒤에 이제 건조기로 들어가는데요. 예전에는 이런 데다가 이런 데다가 마당에다가 건조를 시켰더니 너무 햇빛이 뜨거워 가지고 얘들이 이렇게 밖에 여기가 이렇게 타더라고요, 우위가. 그래가지고 저희는 창고에다가 한 이틀 정도 숙성을 시키거든요. 그리고 일단 보니까 이게 붕사 결핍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있어요. 붕사 결핍이. 파란 풋고추였을 때는 잘 몰랐는데 이게 빨간 고추로 보니 저 익으니까 이런 게 있어요. 연태까지 신경 안 쓰고 있었거든요. 붕사도 밑에 관주로 밀어주고 해가지고. 근데 이런 게 좀 간혹 있어요. 근데 또 이거 별로 이쁘지 않은 것만 그랬지 또 이런 거는 또 붕사 결핍도 없습니다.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주로 밀어주려고 하는데 지금 비가 왔어도 관주로 지금 비료를 좀 주려고 합니다. 우선 이제 수용성 비료를 이제 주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마그네슘 결핍이 두드러지게 나타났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마그네슘 황산고토 비료를 좀 신청해 봤습니다. 보니까 100평당 1에서 2kg 주라고 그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는 오늘 100평당 1kg씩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어젠가 영상 찍을 때 엄청 위에 착과되는 고추가 많아 가지고 이제 이거 요소도 조금 타서 같이 관주로 밀어주고, 그리고 이거는 퇴비차거든요. 제가 만든 이 퇴비차 뿌리 밝은 미생물을 넣고 발효시켜 가지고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 퇴비차랑 같이 이제 관주로 밀어줄 거고, 그리고 또 약 줄 때는 저희 남편이 이제 이 분무기로 차에다가 싣고, 경운기가 아니라 저희는 차에다가 싣고 이렇게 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리모컨으로 줄을 이렇게 리모컨으로 풀렀다 감았다 하는 분무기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줄 거냐면, 물론 뭐 탄저병, 담배나방, 진딧물, 총채 이런 건 기본으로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영양제는 이제 황 저희는 대용량으로만 씁니다. 가성비 있게. 그래서 황 좀 몇만 원 싸더라고요. 이렇게 20kg씩 이렇게 구매하면 황을 같이 엽면 시비 할 거고요. 500에 1리터씩. 그리고 이거는 아미노산도 줘야 되는데, 이거는 아미노산하고 칼슘하고 같이 들어있는 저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것도 500에 1리터씩 줄 거고요. 그리고 이거 아까 붕사 결핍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 지금 급하게 사왔습니다. 이것도 500에 한 봉지씩 타서 줄 거고요. 그리고 그 고추 이파리를 보니까 뭔진 몰라도 뭐 누르딕딕한 것도 있고 막 별놈의 색깔이 다 있어요. 그래서 미량 요소 결핍인 것 같아서 그냥 이거는 뭐 이것저것 뭐 할 것도 없이 그냥 이것만 한번 넣으면은 저 약효도 빠르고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오늘 주려고 했는데 남편은 오늘 주자고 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못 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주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제 이거를 주면은 이제 붕사도 그렇고 미량요소 이것도 하면은 약효가 엄청 빨리 나와가지고 뭐 마그네슘 결핍이나 뭐 이런 거 저런 거 이런 게 빨리 개선되더라고요. 제가 뭐가 농사를 몇 년 졌어도 뭐 부족인지 모르니까 저는 그냥 아무 뭐 이것저것 모른다 할 땐 그냥 저거 사다가 그냥 넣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주는 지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관주를 하러 가볼까 합니다. 고추 이렇게 된 게 한 100, 오늘 첫물인데 너무 많이 열은 거는 항상 영상에서 보셨죠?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 밑에 숨통을 이제 좀 이렇게 터주는 형식으로 한 나무당 한 대여섯 일곱 개씩, 뭐 어떤 거는 안 익은 거는 뭐 중생종 같은 경우는 안 익었더라고요. 그거 익으려고 하더라고요. 어떤 거는 하나도 안 따긴 했습니다만 뭐 대여섯 일곱 개씩 이렇게 한 나무당 이렇게 따서 이런 고추가 지금 이 컨테이너로 140개 정도 수확했습니다.
많이 했죠? 근데 고추 가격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관주하러 가고, 이제 분무기로 우리 남편이 짜짜시 이제 주는 거는 내일 영상에서 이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저희 원래 2000리터 타는 통이 있어요. 노란색. 근데 이렇게 약 주다 보면은 얼마가 남았는지 봐야 되는데 잘 막 이렇게 위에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봐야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약 줄 때는 이거 하얀색으로 이제 약이 얼마나 남았는지 보면서 남편이 보면서 좀, 아, 빨리 줘야 되겠네, 아, 조금 천천히 줘도 되겠네, 이렇게 감량하기 위해서 이 통을 1000리터짜리를 샀습니다. 그래서 원래 1500 정도 주는데 일단 1000리터에 타서 주고, 그리고 이제 다시 500을 다시 담아 가지고 받아 가지고 다시 500 타서 500 그 밭은 이제 그렇게 따로따로 두 번 이렇게 타서 줍니다. 이제 관주하러 가보겠습니다.